어제에 이어 오늘도 곳곳에 봄비가 내렸습니다. 봄비치고는 돌풍이 불면서 다소 요란하게 내린 곳이 있었는데요. 이 비는 오늘 늦은 저녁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 내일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기온도 오늘보다 높겠는데요. 내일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은 19도로 오늘보다 6도가량 더 오르면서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15도 이상 벌어지는 큰 일교차에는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특히 청도는 내일 낮과 밤의 기온차가 20도가량으로 매우 크겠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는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가시거리가 200m 미만으로 매우 짧아지겠습니다. 차간 거리 넉넉히 두시면서 출근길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고요. 일교차 큰 전형적인 봄 날씨가 예상됩니다. 서울 경기 아침 최저 기온은 2도, 낮 최고 기온은 14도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대구 경북 지역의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은 0도에서 6도의 분포로 시작하겠습니다. 대구가 6도가 되겠고요. 안동과 문경이 4도, 영덕과 포항도 6도로 출발하겠습니다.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예년보다 온화하겠습니다. 대구와 경산이 19도가 되겠고 영주, 봉화, 안동이 17도, 경주는 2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은 동해 바깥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물결도 먼바다에서 최고 2.5m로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레까지 예년보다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가오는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들어있는데요. 이 비가 내리고 나면 기온이 다소 낮아지겠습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7시 대구 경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